네, 에어컨 꺼주세요.
음. 자, 쌤이 지금 뭐라고 썼어요? 원리합계라고 썼지? 어? 하지만 원리합계라고 썼지만 읽을 땐 어떻게 읽어? <laughs> 등비수열이라고 읽는 거야. 아, 사실 원리합계는 필요 없어요. 저 용어가 자체가 너네가 부담감을 느끼는데, 어허? 원금과 이자의 합계, 이게 원리합계인데 너네가 보통 은행에 많이 가잖아. 적금도 많이 들고 대출도 많이 받아봤죠? 어? <laughs> 은행에서 하는 일이 원리합계 이렇게 구하고 이런 거 하는 거야. 그런 걸 그냥 갖다 쓴 거예요. 원리합계 푸는 방법은 어, 첫 번째로는 어떤 시간의 흐름에 따른 표를 작성해보는 게 좋아. 시간표, Timetable, 티티, 예. <laughs> 어, Timetable. 너네가 이제 돈을 몇 번 넣고 몇 번 갚아야 되고 이런 것들을 한번 시간의 흐름에 따라 한번 표를 작성해 보라고. 그런 다음에 걔를 그냥 등비수열로서 나타내면 돼요. 어? 뭔 말이야? 한번 해볼게. 자, 음, 효빈 양 지금 적금 얼마나 더 있어? 너 저금통에 얼마 있냐? 저금통. 통장에 얼마 정도? 아, 이거 얘기하면 안 되나? <laughs> 자, 음, 보통 여러분 이제 옛날에 어? 어렸을 때부터 이제 뭐지? 세뱃돈 같은 거 받아가지고 잘 모아놨잖아, 그지? 응? 그리고 한 달에 얼마큼씩 용돈 받는 사람도 있을 거야. 매월 뭐 이십만 원씩 용돈 뭐 이렇게. 요즘 시세는 어떻게 해요? 고등학교 이 학년에 한 달 용돈 얼마 정도 해? 어? 진짜? 예전에 비해서 전혀 나아지지 않았네요. <laughs> 자, 물가 상승이 두 배 됐는데 옛날에 똑같은데? 음. 자, 예를 들게 그냥 너네가 아, 내가 봤을 때는 고등학교 이 학년이면은 차비, 밥값 이런 거 빼고 한 달에 한 그래도 한 십오만 원? 이십만 원? 그 정도 쓰지 않나? 안 써요? 너네 그러면은 막 매점에서 뭐 사 먹고 이럴 때 뭘로 써? 안 사 먹어. 그럼 너, 너네 막 콘서트 갈 때 뭘로 사? 못 가요. 어, 보고 싶은 책이 있어. 그거 뭘로 사? 그건 엄마가 사주나? 책 같은 건 사주는구나.
책을 싫어해요.
아, 책을 싫어하고. 남학생들 같은 경우는 게임방 가서 한 두세 시간 놀려면은 오천 원 필요하잖아.
게임을 안 해요.
안 해. 어. 너네는 막 친구들끼리 만나가지고 카페 가서 팥빙수 같은 거 먹으려면 뭘로 사? 안 가요. 우와, <laughs> 진짜 대박. 아, 너네 진짜 순수한 아이들이구나, 진짜. 하.
이런 얘기 뭐하지만 진짜 우리 집이 가난했어도 우리 엄마 아빠가 나한테 용돈은 잘 줬거든, 옛날에. 나 고등학교 때문에 지금부터 한 이십오 년? 이십사 년 전? 음. 그때 한 달에 용돈 그래도 한 십만 원 썼던 것 같은데. 어. 물론 삥땅 많이 쳤지만. <laughs> 뭐 책 산다 그러고. 어쨌든 그랬지만. 어, 매점 가서 그냥 뭐 과자 하나 사도 이천 원이잖아, 요즘. 그지? 없어? 아, 그럼 급식만 먹어, 너네는? 그 중간에 단계 땡기고 이러면 어떡해? 아, 미리 올 때부터 사와야 돼? 하, 그렇구나. 아, 요즘은 학생 수가 줄어가지고 매점이 추지타서 안 맞겠다. 우리 때는 막 한 학년에 육백 명, 칠백 명 그랬거든. 선생님 고등학교 때, 고등학교 일, 이, 삼 학년 하면은 이천 명이었어요. 한 학년당 칠백 명씩 거의. 어. 열세 반까지 있는데 한 반에 오십사 명씩이었거든. 어, 이천 명이야, 애들만. 그럼 매점 미어 터지죠. 그냥 쉬는 시간마다 팍 뛰어가지고. 이런 얘기하면 안 되지, 시간 없네. <laughs> 자, 어쨌든 그래. 예를 들어서 너네가 용돈을 한 달에 한 이십만 원 받아. 근데 나는 미래를 위해서 음, 적금을 들기로 했어요. 매달 십만 원씩. 매달 십만 원 세다, 야. 직장인도 힘든데. 매달 십만 원씩 너네가 이제 고삼 끝나고 나서 어, 남학생인데 나 오토바이 사는 게 꿈이었어. 붕붕붕. <laughs> 그래서 나는 얼마짜리 오토바이 살 수 있나? 어? 지금부터 한번 계산해 볼 거야. 자, 어, 그냥 일월 일일부터 넣었다고 생각하자. 어? 나는 매달 초에 어? 일정한 금액 십만 원씩을 삼 년 동안 모을 거야. 어, 그래서 내가 삼 년 뒤에 받을 수 있는 돈은 얼마나 될까 한번 상상해 볼 거예요. 그럼 나는 한 달에 한 번씩 삼 년 동안 돈을 넣었어. 그럼 나 돈을 몇 번 넣어야 돼? 몇 번 넣어야 돼? 그게 시작이야. 상식적으로 내가 한 달에 한 번씩 돈을 내는데 삼 년 동안 돈을 낸다. 그럼 너네 몇 년, 몇 번 돈을 내야 돼? 은행에. 삼십육 번이지? 어? 아니야? 일 년에 십이 개월 삼십육 번 돈을 넣는 거지, 그치? 해보라고. 일, 이, 삼, 사, 쭉쭉쭉. 삼십오, 삼십육. 매달 똑같은 돈 십만 원. 십만 원 쓸 필요 없어. 매달 똑같은 돈 낸다는 게 중요한 거야. 매달 에이 원, 에이 원, 에이 원, 에이 원. 똑같은 돈을 넣을 거야. 삼십오 번째 달도 에이 원, 삼십육 번째 달도 에이 원. 응? 이제부터 상식을 잘 생각해봐. 자, 내가 삼십육 번 돈을 넣었어. 수빈이가 은행원이야. 내가 은행 가서 자, 이번 달 십만 원이요. 받아 빨리. 받았어. 나 여태까지 모은 거 주세요. 줄 거야? 야, 내가 마지막 달에 십만 원 너한테 줬어. 근데 내 이거 바로 내가 너한테 여태까지 모은 돈 다 주세요라고 한다면 내가 이 돈 왜 냈어?
어? 모으려고 줬다 뺏는 거야 그냥. <laughs> 어? 어때? 상식적으로. 내가 은행에다 돈을 맡기는 이유는 뭐야? 이 돈으로 네가 잘 해가지고 나에게 이자를 줘라. 이런 의미잖아. 그지? 근데 마지막 달에 이렇게 쓸데없는 짓을 하겠어, 은행이? 줬다 뺏는 거 하겠어? 안 한다고. 응? 그럼 내가 돈을 삼십육 번 넣었잖아. 돈을 받는 시점이 이 삼십육 번째 달일까? 아니면 그 다음 달일까? 다음 달이라는 게 상식이야. 알겠어? 내가 돈을 받는 시점은 언제다? 요 삼십칠 번째에 돈을 받게 될 거야. 그럼 삼십칠 번째 나는 돈을 내? 안 내. 그냥 받기만 하는 거야. 그 다음에 매달 어떤 복리 뭐 한 요즘 이자율이 싸가지고 막 한 영 점 일 퍼센트 정도 될 거야 아마. 영 점 일 퍼센트 정도. 어. 근데 그것도 계산하기 힘들잖아. 어? 그냥 매달 일정한 비율만큼 복리로 쌓인다. 우리가 지금 등비수열 배웠으니까 곱하기 알배가 되는 거야. 내가 첫 달에 십만 원 넣었어. 진짜 기적의 어떤 은행이 있어가지고 일 퍼센트 매달 준다고 쳐. 엄청난 거야. 이런 의자, 이런 은행 없어요 요즘. 일 퍼센트. 그럼 첫 달에 내가 십만 원 넣었으면 그 다음 달에는 그게 십만 천 원이 돼 있는 거예요. 어. 십만 천 원에 또 이자 일 퍼센트 쌓이면 뭐 얼마 되겠지, 그지? 근데 그거 계산하기 귀찮으니까 그냥 에이알 제곱, 에이알 세제곱 된다고 치자고. 어? 그럼 삼십육 번째 달에 내가 마지막 돈을 넣을 때는 이게 얼마가 돼 있을 것 같아? 알의 삼십오 제곱이겠지, 그지? 어려운 거 아니야? 이일 대 일 제곱, 삼일 대 이 제곱, 사일 대 세제곱이니까 삼십육일 대 삼십오 제곱. 마, 어? 삼십육 번째 달이랑 비교해보면 음, 삼십오만큼 차이가 나는 거지, 그지? 내가 만약에 삼십오 번째 달에 넣었던 돈은 이자가 한 번 쌓여 있을 거야, 그지? 하지만 돈을 받는 시점은 나는 마지막 돈을 낸 시점보다 한 텀이 더 그 다음 텀에 받는 거야, 그지? 그러면 최초에 내가 첫 달에 넣었던 돈 얼마가 돼 있겠어? A, R에 삼십육 제곱 돼 있겠지, 그지? 그 다음 달에 넣었던 거는 한 달 적게 이자가 쌓였을 테니까 삼십오 제곱. 어, 제곱. 맨 마지막에 넣었던 것도 이자가 한 번 붙을 동안 시간을 줘야 될 거 아니야, 은행한테. 이해돼? 그럼 내가 받을 원리합계, 내가 여태까지 모은 돈의 총합은 어떻게 하면 돼, 이걸? 더하는 거지 뭐. 뭐 새로운 돈이 생기겠어? 이게 내가 원하는 원리합계 S가 된다, 이 얘기야. 자, 이걸 다 더한다? 에이알, 에이알의 제곱, 에이알의 세제곱, 에이알의 삼십육 제곱 다 더한다? 이놈들이 무슨 수열 따르고 있어? 등비수열 따르고 있지, 그지? 그럼 등비수열 합이다, 이렇게 보는 거라고. 이해되니? 그러면은 내가 원하는 원리합계 S는 뭐 있겠지 뭐. R 마이너스 일분의 첫 번째 항이 A야? 첫 번째 항 여기서 뭐니? 에이알이지, 에이알.
에이알, R의 몇 제곱? 어, 삼십육 제곱 마이너스 일. 이걸 계산하면 된다는 얘기야. A가 뭔지 R이 뭔지만 결정해서 집어넣기만 하면 돼. 내가 매달 일 퍼센트 이자가 쌓였다라고 했잖아. 그지? 그럼 공비 R은 얼마일까? 일 퍼센트 이자율. 매달. 그럼 나는 첫 달에 백만 원이었으면 두 번째 달에 얼마가 돼 있어? 백? 내가 백만 원 넣으면 일 퍼센트 이자 쌓이면 그 다음 달에 얼마 돼 있어야 돼? 몰라? 야, 백만 원에 일 퍼센트가 얼마니? 만 원이잖아. 그 다음 달에 얼마가 돼 있어야 돼? 만 원만 있어야 돼? 오, 이상하다. <laughs> 백만 원 적으면 만 원만 나오면 이상하다고. 백일만 원이 돼 있는 거잖아. 그럼 비율로서 따지면 백일만 원을 백으로 나누면 되는 거지, 그지? 몇 퍼센트, 몇, 얼마? R이란 놈이 일 점 공일이 되는 거야. 비율로 따지면 백만 원분의 백일만 원. 만약에 십 퍼센트 이자율이야. 공비를 얼마로 치면 돼? 일 점 일. 맞지? 백만 원에 백십만 원 됐으면 백분의 백십이잖아. 만약에 오 퍼센트의 이자율이다. 그럼 공비 R을 뭘로 봐야겠어? 지원아. 공비가 뭘 것 같아? 일 퍼센트 때 일 점 영일, 십 퍼센트일 때 공비 R은 일 점 일, 그 오 퍼센트면 일 땡 공 오 이런 식으로, 응? 이자율에 따라서 공비를 결정하면 돼요. 알겠어? 자, 그럼 일 점 오 퍼센트 이자율이야, 재원아. 일 점 오 퍼센트 이자율 매달. 그럼 공비 R을 뭘로 보면 될까? 일 점 그치, 공일오. 일 점 일오 아니야. 그럼 십오 퍼센트야. 소수점 밑으로 내려가는 거 그냥 그 밑으로 써주면 되는 거야. 알겠어? 자, 상황 이해되니? 지금 아주 간단한 원리합계, 여러 가지 원리합계 상황이 있는데 제일 기본적인 형태에 대해서 알아봤어. 자, 시간이 없으니까 먼저 이거 문제 풀어주고 그 다음에 다음 시간에 좀 더 추가적인 설명 해드릴게요. 하, 오늘 상담 못한 사람은 다음 시간 음? 할게. 유형 구 번. 자, 월 이율 일 퍼센트다. 효빈, 공비 R이 얼마라는 얘기야? 일 점 공일. 오케이? 음. 매월 초에 삼만 원씩 적립한다. 매월 똑같이 내는 돈이 얼마다? 삼만 원이다. 이런 의미야. 그치? 그때 삼 년 후, 나 일 년에 한 번씩 돈 내? 한 달에 한 번씩 돈 내? 한 달에 한 번씩. 그럼 삼 년이면 몇 번 돈 내는 거야? 어, 삼십육 번 돈을 내는 거야.
그래서 timetable을 만들어. 일, 이, 삼, 사 쭉쭉쭉 삼십육 번째. 나 매달 똑같은 삼만 원, 삼만 원, 삼만 원 내는 건데 마지막 달에도 삼만 원 낼 거야. 하지만 돈을 받는 시점은 삼십육 번째 아니야. 삼십칠 번째에 돈을 받게 될 거야. 삼 년 뒤면. 그러면은 에이알의 삼십육 제곱, 에이알의 삼십오 제곱, 띠리링 마지막 해 달에 는 것도 이자가 쌓일 시간을 줘야 된다고 에이알. 이것들을 다 더한 게 내가 원하는 원리합계 S다. 그럼 S는 띠링 R 마이너스 일분의 에이알 R의 n제곱 마이너스 일 뭐 이런 거지, 그지? 자, 그러면 R 일 점 공일 일 점 영일 마이너스 일 분의 에이알 삼만 원 곱하기 일 점 영일 R 일 점 영일 몇 제곱? 어? 삼십 얼마? 삼십육이지? 이거 삼십칠, 삼십칠라는 놈도 있어. 항의 개수가 n이잖아, n. 몇 개 이상? 일 제곱, 이 제곱, 삼 제곱. 삼십육 제곱, 삼십육 개 있는 거야. 삼십육 제곱 마이너스 일. 이걸 계산하면 된다고. 자, 영 점 영일 분의 삼 점 공삼 곱하기 일 점 영일의 삼십육 제곱 얼마로 계산해? 일 점 사삼 마이너스 일이면 영 점 사삼. 띵띵 띵띵. 삼 점 공삼 곱하기 사십삼. 삼, 삼, 구, 삼, 사, 십이, 삼, 사, 십이, 일삼공 점 이구, 백삼십만 이천구백 원. 어떻게 하래? 없네, 아무것도. 자, 그럼 일 퍼센트. 오, 아주 좋은 응? 힌트를 줬어. 야, 내가 오토바이 사고 싶었잖아. 십만 원씩 저금하면 얼마가 될까 상상해 봤더니 이거에 대략 삼분의 십 배 하면 되잖아, 그지? 세 배 해봐, 세 배. 세 배 하면 삼, 삼백구십, 한 사백만 원 좀 넘네. 아, 한 사백, 사백오십만 원 정도면 뭘 살 수 있을까? <laughs> 한 삼백 씨씨짜리 살 수 있지 않나? 좀 좋은 거 사겠다, 야.